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닥터지노의 병원탈출 진행을 맡고 있는 기능의학 의사 이진호입니다.
펜타핏 트레이너 박묵희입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뭐죠?
고강도 인터벌 운동으로 암 재발을 막을 수 있다?
예.
있...
제가 진료하다 보니까 암 환자분들 우리가 진료를 많이 보는데 암 환자분들이 운동을 할 데가 없는 거예요.
네, 맞아요.
하실 데가 별로 없어. 그걸 알고 그냥 몸이 약하니까 다른 어떤 수업에 들어가기도 힘들고 어떤 운동을 해야지 맞는지도 좀 그렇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는 처음 알았어요. 사실 잘 몰랐거든요.
네,
예, 운동을 잘 안 받아준다.
네.
어, 뭐 이런 얘기도 제가 들었고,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노령층이나 좀 아프신 분들이나 체력이 수준이 떨어져 있으신 분들이 일반 퍼블릭 피트니스 센터에 가기가 참 어려워요. 사실 그쪽에서 트레이너 선생님들도 약간 좀 몸을 키우는 데 좀 목적을 맞추고 있지, 약간 재활 운동식으로는 전문적이지 않다 보니까 힘드시죠.
그렇죠. 연세가 많으시면 혹시라도 뭐 뼈에도 금이라도 가거나 뭐 골절이 오거나 뭐 나중에 운동하시다 갑자기 뭐 심장병 오거나 이러면은 그거에 대한 두려움도 있을 수 있는 거고, 또 괜히 아픈 분들을 받, 받는 것 자체를 갖다가 좀 꺼려할 수 있는데, 사실 운동이라는 게 그런 거를 따지는 게 아니라 진짜 아픈 사람들이 더 해서 몸이 건강해져야 되는 게 운동인데, 그런 거는 참 좀, 좀 답답한 현실이더라고요.
큰일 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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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습니다.
근데 뭐 하여튼 걱정할 수 없는 게 해결책이 있습니다. 자, 해결책이 있습니다.
어, 네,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우리가 많이 했죠. 지난 한 일 년에 넘는 시간, 거의 한 일 년 넘는 시간 동안 렙틴 지엑스를 통해서 계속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했는데, 그걸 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고, 근데 인터벌 트레이닝으로 암 재발도 막을 수 있다는 연구 논문들이 많이 있어서 그걸 좀 소개시켜드리고 실제로 어떻게 할 수 있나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자, 암 환자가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는, 이거는 이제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과 어떤 natural killer cell, 그러니까 이게 면역세포죠.
네, 이 킬러 세포가 그 암을 죽이는 세포죠.
그렇죠. 암세포도 잡아먹고 나쁜 균도 이렇게 막 바이러스나 세균도 잡아먹고 이런 건데,
네. 아,
일단은 여기 보면은 이게 이쪽 이게 무슨 퍼렇게 보이는 구름 같게 보이는 게 이게 natural killer cell의 어떤 이렇게 세포 수가 이렇게 운동을 하고 나니까 증가가 됐다.
네. 아,
에이치아이아이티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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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음, 증가했다.
운동하고 난 직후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올라갔다는 얘기죠.
네.
그 운동을 하면 엔케이 세포가 올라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엔케이 세포를 검사를 많이 해요, 병원에서.
음, 네.
엔케이 세포를 검사하면 수치가 나오거든요.
네.
근데 그게 떨어진 분들은 올릴 수 있는 방법이 꼭 뭐를 먹고 주사를 맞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운동을 해서 올릴 수도 있다는 거죠.
네, 네.
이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네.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자체가 사실은 아무 부작용도 없고,
전혀 약을 먹는 게 아니니까.
<laughs> 그렇죠. 부작용도 없고, 그 다음에 뭐 운동하면서 그 운동하는 것 자체가 또 어떤 그 스트레스 해소가 되죠.
네. 스트레스 해소. 네.
잠도 잘 자게 되고, 그 다음에 혈액순환도 잘 되지, 몸 따뜻해지지, 근육 올라가면 미토콘드리아가 좋아지면, 미토콘드리아가 좋아지면 또 암이 줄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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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게 뭐 좋아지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구조적으로 좋아지지.
구조가 좋아지죠.
네.
구조가 좋아지니까 그 구조가 안 좋았던 부분에서 막혀있던 혈류나 림파 순환이 잘 될 수 있는 거지. 뭐 이런 게 많은 거죠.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요 밑에도 여기 이제 보면은 이쪽을 보면은 활성도, 이거는 이제 세포수가 늘어난 거고, 이건 엔케이 세포의 아래에는 활성도가 더 많이 올라갔네요.
활성도. 네. 어, 더, 훨- 훨씬 더 좋아졌네요.
그러니까 똑같은 엔케이 세포가 있어도 얘네들이 그 수도 늘었지만 활성도는 훨씬 더 증가했다.
네. 네.
그러니까 아, 제가 그러면 지금 엔케이 세포가 좀 활성이 많이 돼 있는 상태겠네요.
저희가 지금 녹음하기 전에 스쿼트 지금 엄청나게 하고 왔거든요. 고강도로.
스쿼트를 고강도로 제가 한 구십 킬로그램로 십 세트 했죠.
구십 킬로그램로 들었죠. 네. 원장님은 지금 암이 안 걸리실 겁니다.
<laughs> 지금 엔케이 세포가 막 올라가 있을 겁니다.
<laughs>
어, 근데 할 때는 힘든지 몰랐는데 하고 나니까 어, 이게 좀 만만치 않은데요.
네. 기분 좋지 않으세요?
어, 어, 기분, 기분은 좋아요.
그래도 네. 잠도 잘 오실 것 같고.
예.
네.
그 만만치 않아요. 예,
네. 열심히 계속 열심히 운동 중이십니다, 원장님이.
예, 예, 예. 매일 하고 있습니다. 매일.
네.
자, 또 다른 논문에서도 발췌를 했는데 요거 한번 설명해 주실까요?
네, 이거는 쥐가 아니고 진짜 실제로 인간에게, 네, 비만 여성에게 에이치아이아이티 고강도 인터벌 토-, 트레이닝을 통해서 네, 육 주간 했는데 이걸 보시게 되면 이제 티 이십이 운동 직후거든요.
아, 이건 사람이구나. 예. 육 주간 하셨네. 아, 직후.
네, 직후에,
티 영은, T, 티 영은 그러면 운동하기 전.
네, 하기 전이죠. 네, 직후에 이게 숫자가 엄청 올라가고, 네,
여기 숫자 여기 있죠. 여기 삼십사 점 이칠, 여기는 십삼 점 칠육, 삼십사 점 이칠.
네,
이게 이제, 이게 얘기하는 게 면역이 올라갔다.
네, 그쵸. 엔케이 세포 수가 이제 엄청 증가됐다.
아, 예.
네, 그래서 아래 걸 보면 B 보면 이게 활성도잖아요.
예.
네, 백분율 증가도인데 이것도 티 이십, 티 사십 대 계속 증가된 상태로 계속 머무르고 있다는 게, 네,
아, 그러니까 쥐뿐만 아니라 사람도 똑같다 그 얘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특별하게 다른 운동 말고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한 이유가 있을까 이게?
그쵸. 계속 이제 쉬지 않고 강도가 좀 너무 높게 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세포가 활성화되고 그리고 미토콘드리아도 계속 활성화되면서 계속 그런 세포수가 증가된다고 됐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되게 아니 신기한 거는 우리가 렙틴 저항성 떨어뜨릴 때도 보면은 가장 적합한 운동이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 암 환자에 대한 운동을 찾아봐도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라고 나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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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근데 이게 좀 혼자서 하실 때는 조금 잘못된 자세로 고강도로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음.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암 환자분들이나 뭐 이렇게 재발을 방지하시려는 분들은 조금 자세 같은 것은 이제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잡는 게 더 좋죠.
음. 제가 그 음, 저희 환자분 중에서 똑같은 일을 하시고 똑같은 공간에서 똑같은 일을 하시고 거의 똑같은 걸 드시고 똑같은 생활 패턴이 있으신 두 분의 검사를 엔케이세포 검사를 해봤는데 차이가 하나 있었죠.
네. 네. 네.
한 분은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하신 분이었고 한 분은 운동을 거의 안 하신 분이었고, 근데 엔케이세포가 한 분은 측정 불가로 제일 높게 나왔고 한 분은 거의 암 환자 수준으로 낮게 나왔어요.
네. 음. 아, 실제로 검사를 하, 네.
검사를 했어요.
제, 제 회원님 아니신가요?
두 분. 그 거기 그 거기 거기 무슨 문 근처에 사시는 그 두 분이 같이 사시니까 똑같은데 한 분은 운동을 하시고 한 분은 안 하시잖아요.
네. 네네네. <laughs> 네. 네.
근데 엔케이세포가 한, 극과 극이에요. 극과 극.
음.
그러니까 그게 저희가 뭐 다른 뭐 주사도 놓고 영양제도 주고 뭐 이런 게 있는데 이분은 그 운동만으로 그렇게 면역이 올라간 거죠.
어.
다른 것들도 물론 다른 것들이 안 좋은 건 좀 있었지만 면역 자체는 엔케이세포가 엄청 올라가 있는 거예요.
네.
그걸 보고 제가 야, 이건 진짜 살아있는 어떤 그, 그 실험 표본이다.
어, 네. 임상 그거네요.
왜냐하면 두 분이 똑같이 먹고 똑같이 자고 똑같이 생활하고 똑같이 스트레스 받고 이러니까.
네. 실제로 제 회원이거든요.
어.
이제 한 분은 매일 운동을 나오시고 한 분은 운동을 너무 싫어하셔가지고 운동을 한 달에 한 번 나올 것이, 나올까 말까 하셨던 분인데 요즘은 또 이 검사를 받고 잘 나오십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 두 분이 그 차이가 그 완전 그거는 다른 걸 다 배제할 수밖에 없으니까 결국 운동 차이밖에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은.
그쵸.
운동 차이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그렇죠.
같은 생활을 계속 하시니까.
그게, 그게 운동 차이만으로 엔케이세포를 극과 극으로 만드는 거죠.
아,
그러니까 한 분은 그래서 엔케이세포 너무 낮아서 엔케이가 낮으면 혹시 몸에 암이 숨어있지 않나요? 암 서베이를 다 하거든요.
네.
근데 암 서베이까지 해, 해, 했어야 됐어요. 너무 낮아가지고.
음,
그러니까 그만큼의 이제 몸의 면역력이 차이가 많이 난다.
네.
운동을 하고 안 하고가. 어, 하여튼 저는 그래서 지금 계속 요즘에 엔케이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말까가 가지고. 원장님은 암이 안 걸리실 겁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뭐 뉴스를 찾아봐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직접 검색해 보셔도 되고, 여기, 여기 보니까 저, 뭐 주 오 일 삼십 분 이상 운동을 하면 암 발병률을 삼십 퍼센트 낮출 수 있다.
네. 어,
삼십 분 더 한 것 같은데.
그쵸.
제가 거의 주 칠 일을 지금 어, 다리가 풀릴 때까지 운동할 것 같은데, 한 것 같은데, 하여튼 주 오 일 삼십 분 이상만 해도 암 발병률이 낮아지고, 암에 걸렸다고 해도 꾸준한 운동을 통해 재발률을 낮출 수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네. 아, 무조건 운동을 해야 되네요. 암에 이제 걸리셨던 분들은 무조건 운동을.
그러니까 암에 걸리기 전이나 후나 운동을 해야 되는 게 맞아.
네, 네,
근데 아니, 병원에 오신 분들 중에서 암에 걸려서 재발을 안 하길 원해서 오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분들은 호르몬 대사나 면역 떨어진 거나 뭐, 뭐 여러 가지 에너지가 뭐가 잘 안 만들어지거나 이런 것들은 이제 교정해드리는데 해독도 해드리고, 근데 운동을 하면 암 재발률을 사십 퍼센트가량 낮출 수 있다 그러는데 어떤 약이 저 정도의 효과가 있겠어요.
네, 네, 네. 그쵸.
저 정도 나는 약이 사실은 아마 거의 찾기 힘들 것 같은데.
모든 약에는 그래도 부작용 있잖아요.
예.
유일하게 없는 부작용, 없는 약이 운동이잖아요.
그죠. 그냥 운동을 이제 잘은, 잘 배워서 바른 자세로 하면 부작용이 없죠.
네. 네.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모두 효과적이며 덴마크 코펜하겐 대표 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단시간 내 강도가 높은 운동을 하는 에이치아이아이티, 즉 고강도 인터벌 운동을 하면 유방암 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화학물질 카테콜라민을 활성화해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참조하자.
음,
그러니까 유방암 있으신 분들 운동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운동을 하시더라도 혼자서 그냥 동네 헬스장에서 보면 되게 엄청 약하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냥 정확한 자세도 아니고 그냥 깔- 깔짝깔짝 이렇게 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 이게 엔케이세포와 엔케이세포의 세포수 활동 정도를 증가시키려면 고강도 인터벌 운동을 해야 된다 그러는데, 고강도 인터벌 운동이 뭔지를 짧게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네. 네.
그걸 잘 모르시는 것 같아. 저도 잘 몰랐거든요, 옛날에.
그- 그렇죠. 이런 고강도 인터벌은 네.
강도 이런 거. 어.
약간 인터벌이 뭐냐면 좀 느렸다 빨랐다를 반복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심장이 뛸 정도까지 이렇게 그 심박수를 좀 올렸다가 아, 잠깐 쉬었다가 다시 심박수가 뛸, 뛸 정도까지 올렸다가 이거를 막 두 시간, 세 시간 내내 하는 게 아니고요. 짧은 시간, 저 사십 분 정도, 삼, 사십 분 정도로 짧게 해가지고 강도를 좀 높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저항성 운동 들어가고요. 유산소성 운동도 포함되는 거죠.
우리가 아는 뭐 거기 들어간 운동들이 뭐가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주로 이제 저희가 자주 하는 서킷 트레이닝 있죠.
아, 서킷 트레이닝.
여러 가지 동작들을 섞어가지고 계속 음악을 틀어놓으면서 신나게 막 춤추듯이 하면서 <laughs> 이렇게 돌아가면서 계속 돌리는 거.
아, 그 힘든 거. 어, 어.
그것도 고강도 운동.
아니, 그 영화 I Feel Pretty 보니까 무슨 이렇게 막 자전거 같은 거 타는 게 있는데, 그것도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죠.
네. 네. 그것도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죠. 네, 맞습니다. 계속 이렇게 몸을 쉴 새 없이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근데 이제 암 환자들은 약간 대사가 좀 떨어져 있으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너무 심하게 따라 하시면 안 되고 강도를 서서히 올려가는 쪽으로 해서 각자 사람마다 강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사람에 맞는 고강도를 찾으셔야 돼요.
음. 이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하면 거의 숨이 이거 턱까지 차올라가지고 거의 그냥 막 심장이 막 벌떡벌떡 뛰고 막 그렇게 되던데.
네. 원장님이 오늘 지금 저랑 같이 하셨던 것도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죠.
음. 아, 장난 아닙니다. 진짜 짧게 하는데 엄청난 걸 할 수 있는데 혼자서는 그게 불가능할 것 같은데.
그렇죠. 혼자서는
혼자서는, 혼자서 그 한계를 스스로 뛰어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좀 도와줄 사람이 필요하긴 합니다.
음, 음.
처음에는. 네.
자, 여기엔 또 대장암 환자가 운동하면 인슐린이 낮아져 암 재발 감소. 운동하면 당연히 인슐린이 낮아지죠.
어, 그렇죠.
그것도 또 한 가지 효과네요.
인슐린이 낮아지면 이제 당뇨병도 효과가 있겠죠.
음. 어, 연세대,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항문외과 김남규 교수님은 우리 나 제 학교 학생 때 또 교수님 하고 계셨던 선생님이신데, 예, 이런 연구도 하셨네요.
네. 어, 네.
수술과 항암 치료를 마친 하여튼 대장암 환자를 운동그룹과 비, 그러니까 운동 반, 비, 비운동 반 이렇게 삼 년간 했다.
네.
했더니 운동 환자군은 인슐린이 유의미하게 감소되고 당연한 거, 거죠.
음.
염증 반응을, 그쵸.
음,
아, 하여튼 중앙, 종양괴사 인자 알파. 그러니까 뭐 이게 티엔에프 알파라 그래가지고 하여튼 염증 유발 안 좋은 거예요.
네. 네.
안 좋은 염증 물질을 막 유발시키고 이런 것들.
어, 네.
이것도 떨어지고, 하여튼 운동이 대장 환자 암 재발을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가량 억제한다고 알려져 왔으나 그, 그 기전이 밝혀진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연구팀은 설명했다.
아, 네.
이게 메타볼리즘에 게재됐다. 그러니까 야, 사십에서 육십이면 거의 암 재발 안 하려면 운동 안 할 수가 없네.
네. 네.
그럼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보통 이제 암 걸린 사람들이 등산하시죠, 등산.
네. 네.
등산.
네.
등산은 고강도 인터벌 운동에 들어가나요?
고강도 인터벌 운동이라기보다는 지구력 운동이겠죠? 네.
아,
그냥 이렇게 천천히 걷는 식으로 좀 많이 하시니까 그것도 물론 도움은 되겠지만 더 효과를 크게 보시려면 약간 짧은 시간 내에 강도를 높인
아, 그러니까 약간 이게 가파르고 암벽 등반에 가까운 거는 고강도 인터벌일 것 같은데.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되게 네, 그런 거는 대, 대부분 그렇게는 안 하시잖아요.
그게 안 하죠.
네.
예.
그, 네, 여기 보면 이제 저번에 논, 그 논문 발표했잖아요.
슬슬 걷고 이런 거.
인슐린 수치는 저탄고지도 감소시킨다고 했잖아요.
음, 그쵸.
저탄고지랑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섞으면 암이 거의 걸릴 일이 없겠네요.
어, 어, 굉장히 많이 떨어지겠네요.
네, 엄청 떨어지겠네요.
그러니까 저탄고지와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두 가지 섞으면 진짜 더 좋고, 거기다가 이제 저희가 원래 하는 뭐 기능학적인 대사치료 이런 거, 긍정적인 어떤 마인드, 거울 보고 웃기 뭐 이런 거, 어, 이런 거.
섞으면 네, 최고의 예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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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여기가, 여기가 어딘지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아, 여기 펜타힐의원 건물에 있는 십일 층에 있는 펜타핏이라는 곳입니다.
어, 이름이 비슷하네요.
네. <laughs> 어떻게 하다가 이제 원장님이랑 저랑 처음에 운동을 시작하고 이제 그걸 사람들이랑 같이 하자고 했다가 일 년간 같이 하다가 너무 사람들이 평일반을 만들어 달라고 해서 피트니스 센터까지 개설을 하게 됐어요.
예.
이게 어쩌다 이렇게 됐습니다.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아, 이게 초기에 찍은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예. 근데 요즘에 어, 어떻게 어떠나요? 그 굉장히 많은 분들이 운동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네, 회원님들이 많이 하시고 계신데 되게 다 하는 말씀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자기는 이렇게 아프, 아픈데 어딜 갈 수가 없었다. 운동을 하고 싶어도 갈 곳이 없었다고 하- 대부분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공간이 생겨서 너무 좋다. 자기한테 딱 맞는 것 같다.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강도를 세게 하- 너무 세게 하지 않고 환자분들한테 맞춰가지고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거는 제가 볼 때 박, 박 트레이너가 그 물리치료사 겸 또 트레이너니까 그런 것도 장점이 있는 것 같고, 예, 그런,
네, 네, 그렇죠. 실제로 저는 이제 호텔에서 근무를 했기 때문에 좀 이렇게 고령층이나 좀 몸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이 많이 상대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음, 아니, 많은 분들이 만족을 하고 운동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뭐 저도 덩달아서 지금 운동을 많이 하게 됐고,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어떤 그 뭐 렙틴 수치 떨어뜨리는 거, 뭐 구조적인 문제, 뭐 면역력 올리는 거, 자가면역 질환, 암 재발 문제.
네.
아니 제가 딱 운동을 해서 다 모였을 때 보면은 멀쩡한 사람 같지만 한 분 한 분 제가 생각해 보면 다 <laughs> 멀쩡한 사람이 없어. 근데 이런 분들이 되게 진짜 막 굉장히 에너제틱하게 막 운동하고 같이 얘기하고 이런 걸 보면은 너무나 행복한 거예요.
네. 네.
그 모습이 너무나 보기 좋은 거예요.
스트레스도 다 풀리시는 것 같고, 엠티도 가고.
어, 스트레스 풀리고, 에, 어, 엠티도 놀러 가고.
<laughs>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 펜타핏을 좀, 음, 한테 알리고 또 펜타핏처럼 쾌적하게 운동할 수 있는 데가 사실 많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이게 사람들이 너무 많지 않다 보니, 붐비지 않다 보니까 되게 프라이빗하게 재밌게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문의 주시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예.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아, 오늘 이제 그 암과 어떤 그 저, 어, 고강도 인터벌 운동의 어떤 그 상관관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고, 저희가 실제로 이렇게 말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진료실에서 아, 운동하시, 운동하세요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운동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도 하고 해왔고 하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엔케이세포를 올리고 있다.
네.
이런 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뭐, 여러분 모두 운동을 많이 즐기시고 또 운동하면 암에 안 걸리고 면역이 올라갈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네.
다들 건강한 이천십구 년 보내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세요.
예. 사랑이란 말로는 너무 모자란 내 마음 이젠 말할게.